결핍이 많은 사람은 타인을 괴롭힌다. 쇼펜하우어가 말하는 진실. 지금 시작합니다. 지금 이 영상을 누르신 순간 머릿속에 자연스럽게 떠오른 사람이 한 명 있지 않으셨습니까? 굳이 이름을 말하지 않아도 됩니다. 굳이 얼굴을 또렷이 떠올릴 필요도 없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그 사람이 했던 말 한마디는 아직도 귀에 남아있지 않으십니까? 다른 말들은 다 잊혔는데 왜 그 말만은 그렇게 오래 마음에 남아있는지 스스로에게 물어보신 적은 없으십니까? 어떤 분은 며느리를 괴롭히던 시어머니를 떠올리셨을지도 모릅니다. 어떤 분은 형제자매 중 유독 자신을 힘들게 했던 사람을 떠올리셨을지도 모릅니다. 직장에서 늘 트집을 잡던 상사일 수도 있고 오래된 친구였지만 항상 당신을 깎아내리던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그 사람은 늘 비슷한 말을 했을 겁니다. 너는 항상 부족하다고, 너는 왜 그 모양이냐고, 너는 안 된다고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렇게 생각해 왔습니다. 정말 내가 부족해서 그런 건 아닐까 하고 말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질문을 던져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 말은 정말 당신의 진실이었을까요? 아니면 그 사람의 마음에서 나온 말이었을까요? 200년 전 한 철학자는 이 질문에 전혀 다른 답을 내놓았습니다. 쇼펜하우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람은 자신이 가진 결핍만큼 타인을 괴롭힌다. 이 한 문장을 듣는 순간 가슴이 멈칫하지 않으셨습니까? 혹시 나를 괴롭힌 그 사람의 문제였다는 생각이 스쳤을지도 모릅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당신이 평생 마음속에 담아두었던 그 질문을 아주 천천히 풀어보려 합니다. 그리고 이 이야기가 끝날 즈음 당신은 한 가지를 분명히 알게 될 겁니다. 그 사람이 당신에게 던진 말은 당신의 진실이 아니었다는 것을 말입니다. 이 영상을 듣는 모든 분들의 마음이 오늘 하루만큼은 조금 더 편안해지기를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로 소중한 인연을 이어가 주시면 좋은 이야기를 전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이제 조금 숨을 고르고 그 사람을 차분히 떠올려 보겠습니다. 당신을 힘들게 했던 그 사람은 항상 불만이 많지 않았습니까? 아무리 잘해도 만족하는 법이 없던 사람 말입니다. 당신이 웃고 있으면 괜히 한마디 얹던 사람 말입니다. 이상하지 않으셨습니까? 그 사람은 언제나 화가 나 있었습니다. 그 사람의 인생에는 평온한 순간이 거의 없어 보이지 않았습니까? 며느리를 괴롭히던 시어머니를 떠올려 보십시오. 밥을 해도 부족하다고 하고 청소를 해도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아이를 잘 키우고 있어도 방법이 틀렸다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그 시어머니는 늘 불행해 보였습니다. 웃는 얼굴을 거의 본 적이 없고 항상 날이 서 있었습니다. 형제 자매 중에도 그런 사람이 있었습니다. 늘 비교하고 늘 당신을 낮추던 사람입니다. 너는 나보다 못하다고 말하면서 자기 자신을 확인하려던 사람 말입니다. 직장에도 그런 사람이 있었습니다. 후배가 칭찬받으면 얼굴이 굳어지던 사람입니다. 누군가 잘 되면 꼭 한마디 흠을 잡던 사람입니다.
그 사람은 이렇게 말했을 겁니다. 별것 아니라고 말입니다. 운이 좋았을 뿐이라고 말입니다. 하지만 그 말 속에는 숨겨진 감정이 하나 있었습니다. 바로 자기가 받지 못한 것에 대한 아픔이었습니다. 쇼펜하우어는 사람의 행동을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사람은 자기 안의 결핍을 정면으로 마주하기가 너무 힘들다고 말입니다. 내가 부족하다는 사실을 인정하는 일은 생각보다 훨씬 고통스럽습니다. 내가 가지지 못한 것을 바라보는 일은 마음이 아픈 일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다른 선택을 합니다. 자기 안을 들여다보는 대신 밖에 있는 누군가를 공격합니다. 그렇게 하면 잠시 마음이 편해지기 때문입니다. 자기가 부족한 사람이 아니라는 착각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받지 못했던 사람은 다른 사람이 사랑받는 모습을 견디지 못합니다. 인정받지 못했던 사람은 다른 사람이 칭찬받는 순간 불편해집니다. 평생 무시당했던 사람은 누군가를 깎아내려야 자기 자리가 생긴 것처럼 느낍니다. 그래서 말로 찌르고 표정으로 눌러대고 행동으로 괴롭힙니다. 그건 당신이 약해서가 아닙니다. 당신이 부족해서도 아닙니다. 그 사람 안에 채워지지 않은 무언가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쇼펜하우어는 말합니다. 사람이 남을 괴롭히는 이유는 악해서가 아니라고 말입니다. 고통스럽기 때문이라고 말입니다. 나빠서가 아니라 채워지지 않아서 그렇다고 말입니다. 이 사실을 알게 되면 아주 중요한 변화가 하나 생깁니다. 그 사람의 말이 조금 덜 아프게 들리기 시작합니다. 그 사람의 행동이 당신에 대한 평가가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되기 때문입니다. 이제 다음 이야기에서는 그 결핍이 어떤 모습으로 나타나는지 조금 더 깊이 들여다보겠습니다. 그리고 왜 그것이 가족관계에서 특히 더 아픈 상처가 되는지도 함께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상하지 않으셨습니까? 우리는 가족에게서 가장 많이 상처를 받습니다. 남보다 가까운 사람에게서 가장 아픈 말을 듣습니다. 남이 하면 그냥 넘길 말을 가족이 하면 밤새 곱씹게 됩니다. 왜 그럴까요? 그 이유는 단순합니다. 가족은 가장 가까운 관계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동시에 가장 많은 결핍이 쌓이는 관계이기도 합니다. 며느리를 괴롭히던 시어머니 이야기를 다시 떠올려 보십시오. 그 시어머니는 하루도 편안해 보인 적이 없었습니다. 말투에는 늘 날이 서 있었고 표정에는 늘 불만이 가득했습니다. 며느리가 아들에게 잘해주면 마음이 불편해졌습니다. 아들이 아내를 아끼는 모습을 보면 괜히 화가 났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 시어머니는 평생 사랑을 충분히 받아보지 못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남편에게도 시댁에서도 인생에서 한 번도 온전히 존중받아 본 적이 없었을지도 모릅니다. 그 결핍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속에 쌓여 있다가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 터져 나옵니다. 그래서 며느리가 미운 사람이 아니라 자기가 받지 못한 사랑을 며느리가 받고 있는 모습이 견디기 힘들었던 겁니다. 형제 자매 사이도 마찬가지입니다. 늘 당신을 비교하던 형제는 정말로 당신이 미웠을까요? 아닙니다. 자기 자신이 늘 부족하다고 느끼며 살아왔기 때문에 당신을 낮추지 않으면 자기 자리가 없었던 겁니다.
그래서 말로 찌르고 비교로 눌렀습니다. 그렇게 해야 잠시라도 자기가 괜찮은 사람처럼 느껴졌기 때문입니다. 부모와 자식 사이도 그렇습니다. 부모에게서 존중받지 못하고 자란 사람은 자식도 존중하지 못합니다. 자기가 받아본 적 없는 것을 어떻게 줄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말이 거칠어지고 감정은 무시되고 상처는 되물림됩니다. 쇼펜하우어는 이런 관계를 보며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은 자기가 가진 결핍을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 가장 쉽게 쏟아낸다고 말입니다. 멀리 있는 사람에게는 참을 수 있어도 가족에게는 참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가족은 떠나지 않을 거라고 믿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더 함부로 대하고 더 아픈 말을 던집니다. 이 사실을 알게 되면 한 가지가 분명해집니다. 가족에게서 받은 상처가 당신의 가치 때문은 아니라는 점입니다. 그것은 그 사람 안에 쌓인 결핍이 가장 가까운 당신에게 흘러넘쳤을 뿐입니다. 이걸 이해하는 순간 마음이 조금 가벼워집니다. 그 사람의 말이 절대적인 진실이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되기 때문입니다. 이제 다음 이야기에서는 그렇다면 우리는 이런 사람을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참아야 하는지 거리 두어야 하는지 쇼펜하우어가 말한 가장 현실적인 해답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이야기를 해야 합니다. 우리는 종종 이렇게 생각합니다. 저 사람도 힘들어서 저러는 거겠지 하고 말입니다. 그 말은 틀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거기서 멈추면 안 됩니다. 이해와 참음은 전혀 다른 이야기이기 때문입니다. 쇼펜하우어는 사람을 이해하는 것과 사람에게 당하는 것을 분명히 구분했습니다. 그 사람의 결핍을 안다고 해서 그 사람이 당신을 계속 괴롭혀도 괜찮아지는 것은 아닙니다. 그 사람의 상처를 이해한다고 해서 당신이 상처받아야 할 이유가 생기는 것도 아닙니다. 많은 분들이 이 지점에서 헷갈립니다. 가족이니까 참아야 하지 않을까 하고 생각합니다. 오래된 인연이니까 이해해야 하지 않을까 하고 말입니다. 하지만 쇼펜하우어는 아주 분명하게 말합니다. 이해는 하되 경계는 세워야 한다고 말입니다. 그 사람이 왜 그런지 알 수는 있습니다. 그 사람이 어떤 결핍을 안고 살아왔는지도 이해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 사람이 던지는 말과 행동이 당신을 계속 찌르게 내버려 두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은 당신이 아무 말도 하지 않으면 멈추지 않기 때문입니다. 결핍을 가진 사람은 자기 행동을 돌아보지 않습니다. 오히려 상대가 참아주니까 내가 틀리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경계는 말로 세워야 합니다. 이 선은 넘지 말아달라고 조용하지만 분명하게 말해야 합니다. 당신이 상처받았다는 사실을 차분하게 알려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이 바뀌지 않는다면 그때는 다른 선택이 필요합니다. 쇼펜하우어는 그 선택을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합니다. 거리는 처벌이 아닙니다. 거리는 복수가 아닙니다. 거리는 자기를 지키는 방법입니다. 그 사람과 떨어져 있는 것만으로도 당신의 마음은 놀랄 만큼 편안해질 수 있습니다. 연락을 줄이고 만남을 줄이고 함께 있는 시간을 줄이는 것만으로도 상처는 훨씬 줄어듭니다. 이건 도망이 아닙니다. 비겁함도 아닙니다.
이건 나를 살리는 선택입니다. 만약 그 사람이 가족이라면 더 어렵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피를 나눴다고 해서 당신을 괴롭힐 권리가 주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오래 알았다고 해서 당신의 마음을 함부로 다뤄도 되는 것도 아닙니다. 쇼펜하우어는 말합니다. 모든 관계가 유지되어야 할 이유를 가지는 것은 아니라고 말입니다. 어떤 관계는 우리를 성장시키지만 어떤 관계는 우리를 소진시키기만 합니다. 당신이 그 사람을 만나고 나서 늘 지치고 늘 우울하고 늘 작아진다면 그 관계는 이미 많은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제 다음 이야기에서는 한 걸음 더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 사람의 결핍을 이해하는 것에서 멈추지 않고 왜 그런 사람에게 우리가 쉽게 끌려가고 쉽게 벗어나지 못하는지, 그리고 그 관계에서 어떻게 마음을 회복할 수 있는지 아주 중요한 이야기를 이어가겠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이상한 질문이 생깁니다. 왜 우리는 우리를 괴롭히는 사람에게서 쉽게 멀어지지 못할까요? 왜 그 사람이 힘들다는 걸 알면서도 계속 신경을 쓰게 될까요? 왜 마음속으로는 이제 그만해야지 하면서도 다시 그 관계로 돌아가게 될까요? 쇼펜하우어는 이 현상도 우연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결핍이 많은 사람은 유난히 강하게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그 사람은 목소리가 큽니다. 말이 단정적입니다. 자신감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의지할 수 있는 사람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그 강함은 진짜 단단함이 아닙니다. 속이 비어 있어서 더 크게 흔들리는 모습일 뿐입니다. 결핍이 많은 사람은 항상 확인을 요구합니다. 내 말이 맞지 않느냐고 묻고 내가 옳다고 말해달라고 하고 내 편이 되어 달라고 합니다. 그래서 주변 사람들은 그 요구를 채워주려고 했습니다. 조금만 더 참으면 괜찮아질 것 같고 조금만 더 이해해주면 변할 것 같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렇게 하다 보면 어느새 당신은 그 사람의 감정을 관리하는 사람이 됩니다. 그 사람의 기분에 따라 하루가 흔들리고 말 한마디에 마음이 무너집니다. 여기에 또 하나의 이유가 있습니다. 결핍이 많은 사람은 간헐적으로 다정해집니다. 어느 날은 무척 잘해주고 어느 날은 차갑게 돌아섭니다. 어느 날은 칭찬하다가 어느 날은 가장 아픈 말을 던집니다. 이 예측할 수 없음이 사람을 붙잡아 둡니다. 혹시 오늘은 괜찮은 날이 아닐까 하고 기대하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람은 그 관계를 쉽게 끊지 못합니다. 마치 언젠가는 달라질 거라는 희망에 매달리듯 말입니다. 하지만 쇼펜하우어는 이 희망을 경계하라고 말합니다. 결핍을 인정하지 않는 사람은 쉽게 변하지 않는다고 말입니다. 그 사람은 자기 안의 문제를 보지 않고 계속 바깥에서 원인을 찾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상황이 힘들어지면 항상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그래서 그렇다고 말합니다. 환경이 나빠서 그렇다고 말합니다. 세상이 나를 몰라줘서 그렇다고 말합니다. 이런 사람 곁에 오래 있으면 당신은 점점 지치게 됩니다. 처음에는 도와주고 싶었던 마음이 어느 순간에는 의무처럼 느껴지고 마지막에는 버텨야 하는 일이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당신이 그 사람 곁을 떠나지 못하는 이유가 당신이 약해서가 아니라는 점입니다.
당신이 참을성이 있어서, 정이 많아서, 책임감이 강해서 그 관계를 붙들고 있었을 뿐입니다. 하지만 그 미덕이 당신을 해치기 시작한다면 그때는 방향을 바꿔야 합니다. 쇼펜하우어는 말합니다. 타인의 결핍을 끝까지 책임지는 것은 미덕이 아니라 자기 파괴라고 말입니다. 이제 다음 이야기에서는 이 관계에서 어떻게 빠져나와야 하는지, 어떻게 마음의 중심을 다시 자기 자신에게 돌려놓을 수 있는지 가장 현실적인 방법을 함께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가장 현실적인 질문을 해야 합니다. 언제까지 이해해야 할까요? 어디까지 참아야 할까요? 쇼펜하우어는 이 질문에 대해 아주 분명한 기준을 남겼습니다. 첫 번째 신호는 같은 일이 반복된다는 점입니다. 한두 번은 실수일 수 있습니다. 그 사람도 힘든 시기를 지나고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같은 말 같은 방식의 상처가 계속 반복된다면 그건 우연이 아닙니다. 그 사람의 결핍이 굳어진 행동이라는 뜻입니다. 두 번째 신호는 관계가 늘 일방적이라는 점입니다. 당신은 이해하려고 애쓰는데 그 사람은 당연하게 받아들이기만 합니다. 당신은 귀를 기울이는데 그 사람은 자기 말만 합니다. 이런 관계는 시간이 갈수록 당신만 소진시킵니다. 세 번째 신호는 당신의 마음 상태입니다. 그 사람을 만나고 나면 기운이 빠지지 않으십니까? 대화를 끝내고 나면 괜히 우울해지지 않으십니까? 괜히 내가 잘못한 것 같고 내가 부족한 것 같아지지 않으십니까? 이 느낌은 아주 중요한 신호입니다. 몸이 아프면 쉬어야 하듯 마음이 아프면 거리를 두어야 합니다. 네 번째 신호는 변화를 거부하는 태도입니다. 당신이 상처를 이야기했을 때 그 사람이 네가 예민하다고 네가 문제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이런 반응은 사과가 아닙니다. 이런 태도는 변화의 의지가 없다는 뜻입니다. 쇼펜하우어는 말합니다. 자기 결핍을 인정하지 않는 사람은 변하지 않는다고 말입니다. 아무리 설명해도 아무리 기다려도 그 사람은 자기 문제를 보지 않습니다. 이 지점에서 많은 분들이 망설입니다. 그래도 가족인데, 그래도 오래된 인연인데 하고 말입니다. 하지만 기억하셔야 합니다. 관계의 연수가 관계의 질을 보장해주지는 않습니다. 피를 나눴다고 해서 상처까지 나눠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오래 알았다고 해서 끝까지 버텨야 할 의무가 생기는 것도 아닙니다. 거리를 둔다는 것은 사람을 버리는 일이 아닙니다. 나를 지키는 선택입니다. 그리고 이 선택은 늦었다고 해서 의미가 없어지지 않습니다. 지금이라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이제 다음 이야기에서는 거리를 두는 방법을 차갑지 않게 죄책감 없이 실천하는 법을 함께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거리를 두려고 마음먹는 순간 가장 먼저 떠오르는 감정이 있습니다. 바로 죄책감입니다. 내가 너무 냉정한 건 아닐까 하고 생각합니다. 내가 이기적인 건 아닐까 하고 자책합니다. 특히 상대가 가족이거나 오래된 인연일수록 이 마음은 더 커집니다.
하지만 여기서 아주 중요한 사실을 하나 짚고 가야 합니다. 쇼펜하우어는 거리를 두는 행위를 이기심으로 보지 않았습니다. 그는 이것을 자기 보호라고 불렀습니다. 누군가를 해치기 위해서가 아니라 자기 자신이 무너지지 않게 하기 위한 필요한 선택이라고 말했습니다. 죄책감이 생기는 이유는 당신이 나쁜 사람이어서가 아닙니다. 당신이 참아왔기 때문에, 배려해왔기 때문에, 끝까지 책임지려고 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책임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당신이 감당할 수 없는 무게까지 짊어질 필요는 없습니다. 거리는 갑자기 멀어질 필요도 없습니다. 쇼펜하우어는 단계적인 거리를 권했습니다. 먼저 만나는 횟수를 줄이십시오. 매번 응답하던 연락에 조금 늦게 답해도 괜찮습니다. 늘 함께하던 시간을 조금씩 줄여도 괜찮습니다. 이것만으로도 마음은 눈에 띄게 가벼워집니다. 다음으로 정서적 거리를 두십시오. 그 사람이 던지는 말에 바로 반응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 말이 당신의 진실인지 굳이 증명하려 들지 마십시오. 그 사람의 말은 당신에 대한 평가가 아니라 그 사람의 상태에 대한 표현일 뿐입니다. 마음속으로 이렇게 말해도 됩니다. 이 말은 나에 대한 말이 아니다. 이 연습이 쌓이면 상처는 점점 줄어듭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거리를 두었다고 해서 사랑이 없어진 것은 아닙니다. 정이 사라진 것도 아닙니다. 그저 나를 더 이상 소진시키지 않겠다는 선택일 뿐입니다. 쇼펜하우어는 말합니다. 자기 자신을 지키지 못하는 사람은 어떤 관계에서도 행복해질 수 없다고 말입니다. 당신이 먼저 무너지면 그 어떤 관계도 지켜낼 수 없습니다. 그러니 자기 자신을 선택하는 일을 부끄러워하지 마십시오. 이 선택은 늦은 선택이 아닙니다. 지금이라서 가능한 선택입니다. 이제 마지막 이야기에서는 이 모든 과정을 지나 우리가 결국 어디에 서야 하는지, 그리고 어떤 마음으로 앞으로의 관계를 바라봐야 하는지 조용하지만 가장 중요한 마무리 이야기를 함께 나누겠습니다. 여기까지 이야기를 따라오셨다면 이미 당신의 마음에는 작은 변화가 시작되고 있을 겁니다. 예전처럼 그 사람의 말이 그대로 꽂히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예전처럼 밤새 곱씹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 이유는 단순합니다. 이제 당신은 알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 말이 당신에 대한 평가가 아니라 그 사람 안에 쌓인 결핍의 소리였다는 것을 말입니다. 쇼펜하우어는 이 지점을 아주 중요하게 보았습니다. 결핍을 이해하는 순간 사람은 자유로워진다고 말했습니다. 왜냐하면 더 이상 자기를 증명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입니다. 그 사람에게 인정받지 않아도 되고 그 사람의 기준에 맞추지 않아도 되기 때문입니다. 결핍을 이해한 사람은 이렇게 변합니다. 비난을 들어도 속으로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아, 이건 저 사람의 이야기구나 하고 말입니다. 그래서 감정이 조금 늦게 반응합니다. 바로 상처받지 않고 바로 화내지 않고 한 걸음 떨어져서 상황을 볼 수 있게 됩니다. 이 변화는 아주 조용하지만 아주 큽니다. 관계의 주도권이 상대에게서 당신에게로 돌아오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변화가 생깁니다. 당신 자신을 조금 더 솔직하게 보게 됩니다. 나에게도 채워지지 않은 부분이 있었구나 하고 깨닫게 됩니다. 나도 인정받고 사랑받고 존중받고 싶었구나 하고 말입니다. 이 깨달음은 당신을 약하게 만들지 않습니다. 오히려 더 단단하게 만듭니다. 왜냐하면 이제 당신은 남을 깎아내릴 필요가 없기 때문입니다. 자기 결핍을 남에게 쏟아내지 않아도 되기 때문입니다. 쇼펜하우어는 말합니다. 자기 부족함을 인정할 수 있는 사람만이 타인의 부족함에도 너그러울 수 있다고 말입니다. 그리고 동시에 자기 자신에게도 너그러워질 수 있다고 말입니다. 이제 당신은 알고 있습니다. 모든 관계를 끝까지 붙들 필요는 없다는 것을 말입니다. 당신을 성장시키는 관계는 남겨두면 되고 당신을 소진시키는 관계는 놓아도 된다는 것을 말입니다. 이 선택은 냉정함이 아닙니다. 이 선택은 지혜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 모든 이야기를 조용히 정리해 보겠습니다. 당신이 앞으로의 삶에서 어떤 마음으로 사람을 대하면 좋을지 쇼펜하우어의 말로 천천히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이제 이야기를 마무리할 시간입니다. 여기까지 들으신 당신은 이미 충분히 애써온 사람입니다. 참을 만큼 참았고 이해할 만큼 이해했고 견딜 만큼 견뎌왔습니다. 혹시 마음 한켠에서 그래도 내가 더 잘했어야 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드시지는 않습니까? 하지만 이제는 그 생각에서 조용히 내려와도 됩니다. 쇼펜하우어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은 자신이 가진 결핍만큼 타인을 괴롭힌다고 말입니다. 이 말의 의미는 당신을 괴롭혔던 그 사람이 나쁜 사람이라는 뜻이 아닙니다. 그 사람 역시 채워지지 않은 마음을 안고 살아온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그 고통을 당신이 대신 감당할 이유는 없다는 점입니다. 이해는 여기까지면 충분합니다. 이제는 당신의 몫을 당신에게 돌려줘야 합니다. 당신이 웃고 싶을 때 웃고, 조용히 쉬고 싶을 때 쉬고, 마음이 편한 사람과 함께 있어도 됩니다. 누군가의 말 한마디에 자신을 의심하지 않아도 됩니다. 누군가의 불만 때문에 자기 인생을 작게 만들지 않아도 됩니다. 당신은 누군가의 기준을 충족시키기 위해 태어난 사람이 아닙니다. 당신은 당신의 삶을 살기 위해 여기까지 온 사람입니다. 혹시 오늘 이 영상을 들으며 한 사람이 떠올랐다면 그 사람을 미워하지 않아도 됩니다. 다만 그 사람의 자리와 당신의 자리를 분리해도 됩니다. 그것만으로도 당신의 삶은 훨씬 가벼워질 수 있습니다. 이제는 당신의 마음을 조금 더 아껴주십시오. 그동안 아무도 해주지 않았던 말을 당신 자신에게 해주셔도 됩니다. 나는 충분히 잘 살아왔다고 말입니다. 오늘 이 이야기가 당신의 하루를 조금 더 편안하게 만들었다면 그걸로 충분합니다. 당신의 남은 날들이 조금 더 행복하고 조금 더 평안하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당신은 좋은 사람입니다. 완벽하지 않아도 그대로 괜찮습니다. 내일도 모레도 당신의 하루를 응원합니다. 이 작은 응원이 힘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늘 당신 곁에서 응원하겠습니다.